이제 그러면
아샤가 남았죠.
아샤가 바로바로.
네, 바로 저는 파우치를 가지고 왔는데요. 저는 파우치를 두 개로 들고 다니는데요. 하나는 이제 아이 팔레트랑 뭐 아이에 관련된 글리터들 가지고 다니고, 하나는 이제 립이랑 오! 립이랑 블러셔 같은 걸 많이 가지고 다니는데요.
응.
일단 한번 꺼내볼까요?
와, 진짜 예쁘다.
이건 제가 직접 만든 아이 팔레트입니다. 저는 아이 팔레트 덕후여가지고 이렇게 팔레트를 엄청 많이 가지고 다니는데요.
에, 어.
에브리띵님이 파우치부터 남다르다고.
아샤는 진짜 남달라요.
음, 글로우님도 진정한 코덕의 클래스.
그리고 아샤가 또 셀프 메이크업을 진짜 굉장히 잘하거든요.
음, 음, 음.
네. <laughs>
셀프 메이크업도 샵에서 한 것만큼 되게 전문가처럼 잘해서 한번 나중에 아샤한테 메이크업을 받을 수 있으면 좋겠어요.
네, 제가 꼭 멤버들도 같이 메이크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아샤가 혹시 어, 보니까 생각나는데 차트를 한번 정해볼 수 있나요?
네.
제일 제...
좋아하는
거? 뭐야? 안 돼요. 저는 평소에 패션과 뷰티에 관심이 많아서 일단 아이섀도우 팔레트 모으는 게 진짜 취미여서 이제 립스틱도 진짜 하늘 아래 같은 색은 없다고 좋아해요. <laughs> 갑자기 행복해졌어.
진짜 얼굴 표정이 나타나.
언니 고마워요.
너의 애기들.